안양시 운세 잘 보는 안양점집. 멈춰 선 시험 앞에서의 결단. 충훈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은 멈추고 싶어지는 순간을 겪습니다. 특히 오랜 시간 준비해온 시험 앞에서는 그 흔들림이 더욱 깊고 무겁게 다가옵니다. 이번 상담자님은 안양시 충훈동에 거주 중인 삼십 대 남성 직장인이었습니다. 회사를 다니며 공무원 시험을 병행 준비해온 지 삼 년, 이번에도 떨어질까 두려워 차라리 그만둘까 하는 갈림길에 서 있었다고 합니다. 더는 안 되면 어쩌죠? 지금까지 쏟아온 시간과 노력들이 아무 의미도 없게 느껴져요. 흔들림의 진짜 이유. 지금 상담자님의 흐름은 실패의 두려움보다는 이 길이 맞는가? 라는 내면의 방향 혼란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시험에 대한 피로, 주변의 시선, 성과 없는 반복 속에서 상담자님의 마음은 점점 나는 안 되는 사람이라는 낙인에 사로잡히고 있었지요. 시험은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수단이 아닙니다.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문지방일 뿐입니다. 지금 필요한 전환의 지점. 시험은 결과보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 시기는 무작정 밀어붙이기보다는 감정 정리, 루틴 재정비, 공부 방식 변화. 이 세 가지가 반드시 필요한 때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중반부터 국가직 공무원 시험 흐름 자체가 이론 중심 직무 실무 기반형으로 이동 중이므로 지금은 반복 암기보다 핵심 이해력 중심으로 전략을 바꾸셔야 합니다. 이제는 시간보다 어떻게 집중할 것인가가 답입니다. 신령님 말씀. 첫째, 멈추고 싶을수록 다시 정리하라. 지금은 포기가 아니라 흐름을 고쳐야 할 타이밍이다. 둘째, 결과가 아닌 감정을 먼저 다스려라. 불안한 마음으로는 지식도 들어오지 않는다. 공부는 심이 먼저다. 셋째, 시험은 내 삶의 전부가 아니다. 길은 언제나 있다. 시험은 그중 하나일 뿐이다. 시험은 끝이 아니라 당신 삶의 흐름을 다시 조율하는 시기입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상담자님의 공부와 진로가 마음의 평온과 함께 열매 맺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